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휴스턴의 사인 훔치기 사태 때 월드시리즈 우승 트로피를 즉각 금속 조각이라고 함으로써 메이저리그 커미셔너의 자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만천하에 공개한 맨프레드는 야구팬이라면 좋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2013년 바이오제네시스 스캔들 때 사무국이 임명한 책임자로서 사태를 덮는 데 급급했던 맨프레드는 그 사태 이후 에이로드와 절친이 됐으며 휴스턴에 대한 솜방망이 처벌과 바우어에 대한 2년 출장정지 등 형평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맨프레드의 가장 큰 실책은 직장 폐쇄 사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버드 셀릭 부임 초기에도 그보다 더 심각한 232일간의 파업 사태가 있었지만 99일 동안 이어졌던 이번 직장 폐쇄는 충분히 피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커미셔너가 되기 전 사무국의 노사협상 전문 변호사였던 맨프레드는 이전 CBA 때 선수노조를 너무 털어먹었고 그 후폭풍이 몰려왔던 겁니다. 하지만 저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야구를 바꾸려는 노력입니다. 그리고 이는 메이저리그를 꿈이 아닌 사업으로 바라보는 맨프레드이기 때문에 오히려 가능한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동안 맨프레드와 사무국은 연봉이 1,000만 달러에 달하는 컵스 사장 자리를 스스로 박차고 나오면서 나 같은 사람이 야구를 망쳤다고 한 테오 앱스타인을 자문위원으로 앉히고 마이너리그와 독립리그에서 2000경기 넘게 시뮬레이션을 한 끝에 피치 타이머 도입, 수비 쉬프트 제한, 베이스 크기 증가라는 세 가지 혁신을 올 시즌부터 시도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볼넷이 만들어진 1889년과 투포수 간 거리가 50피트에서 60피트 6인치로 늘어난 1893년 이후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나는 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메이저리그는 야구의 전통을 지켜야 한다는 쪽과 현재 상황을 심각하게 생각해 바꾸지 않으면 죽는다는 쪽이 맞서고 있는데 맨프레드는 후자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재임 시절 큰 반대를 무릅쓰고 인터리그를 출범시켰던 버드 셀릭이었더라도 이 정도의 파격을 받아들이고 승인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경기 시간 단축, 더 박진감 넘치는 야구와 함께 맨프레드의 세 가지 목표 중 나머지 하나는 25년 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리그 확장입니다. 맨프레드는 현재 30개 구단에 2개의 팀을 더 창단시켜 32구단 체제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현재 메이저리그의 30개 구단 중 홈구장 문제가 심각한 팀은 오클랜드와 템파베이입니다. 애리조나와 에인절스도 걱정이긴 하지만 이제는 평균 관중 10,000명이 무너짐으로써 트리플 A 인기팀보다도 못하게 된 오클랜드와 매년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도 관중 동원이 하위권인 템파베이는 홈구장 문제가 최대한 빨리 해결되어야 합니다. 워리어스가 베이브리지를 건너고 레이더스가 라스베이거스로 감으로써 프랜차이즈 공동화가 일어난 오클랜드는 연고지 이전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따라서 오클랜드는 2024년으로 콜리세움 임대계약이 종료되면 라스베이거스 이전이 거의 확정된 분위기입니다. 문제는 베이거스 골든나이츠의 T-모빌 아레나와 레이더스의 홈구장인 얼리전트 스타디움을 짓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쓴 라스베이거스 지방정부가 새로운 야구장을 지을 여력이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라스베이거스에는 오클랜드 산하 트리플 A 팀인 에비에이터스의 홈구장인 라스베이거스 볼파크가 2019년에 지어진 새 구장이기 때문에 만석에 불과한 관중석을 늘리기만 하면 충분히 메이저리그 구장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매력을 가진 인근의 샌호세나 프리몬트가 자이언츠의 영향권에 있다는 게 오클랜드의 결정적인 문제인 반면 템파라는 독점 시장이 가까이 있는 템파베이는 템파 도심에 새 구장을 짓기만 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문제는 템파 내에서 구장 부지를 확보하는데 난항을 겪고 있다는 것으로 여기에 트로피카나 필드가 위치한 세인트 피터스버그시의 시장이 트로피카나 필드 주변 개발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에 템파베이도 임대계약이 종료되는 2027년까지는 구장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렇게 두 팀의 연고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두 팀을 더 만들겠다는 건 무리한 목표라는 생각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내셔널리그와 아메리칸리그가 14팀씩 있었던 메이저리그는 1998년 템파베이와 애리조나가 창단합니다. 리그당 팀의 숫자를 15로 맞추면 한 팀은 경기를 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버드 셀릭은 아메리칸리그에 있던 밀워키를 내셔널리그로 보내 아메리칸리그 14팀과 내셔널리그 16팀으로 짝수를 만들게 됩니다. 커미셔너를 임시로 맡았을 때 밀워키의 구단주였던 셀릭은 커미셔너에 공식으로 취임하면서 구단을 딸에게 물려준 바 있습니다. 하지만 아메리칸리그 서부가 4팀인 반면 내셔널리그 중부는 6팀인 문제가 발생했고 2013년 메이저리그는 휴스턴을 내셔널리그에서 아메리칸리그로 옮겨 양 리그의 숫자를 15대 15로 각 디비전의 팀 수를 5개로 통일하는 대신 일정 기간에 몰아서 했던 인터리그를 상시화하는 걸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메이저리그 팀의 숫자를 32개로 늘리면 각 리그의 디비전을 3개에서 4개로 늘려 우승 레이스를 더 많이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12팀이 나서는 포스트 시즌도 더 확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거론되고 있는 후보들은 샬럿 호네츠, 캐롤라이나 팬서스, 샬럿 FC가 있는 노스 캐롤라이나주의 샬럿과 NBA 트레일 블레이저스와 함께 팀버스가 MLS 최고의 인기팀 중 하나인 오리건주의 포틀랜드, 테네시 타이탄스, 내슈빌 프레데터스, 내슈빌 SC와 밀워키의 트리플 A 팀인 내슈빌 사운즈가 있는 테네시주의 내슈빌입니다. 그리고 포틀랜드보다는 샬럿과 내슈빌이 유력한 분위기입니다. 문제는 메이저리그 팀의 경우 창단은 쉬워도 제대로 유지하는 것이 만만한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1970년 슈퍼볼 출범 당시 26팀이었던 NFL은 이후 6팀이 더 늘어 현재 32팀입니다. 1972년까지 22팀이었던 NBA도 그 사이 8팀이 늘어 현재 30팀입니다. 가장 극적인 변화가 일어난 종목은 NHL로 1990년까지 21팀이었지만 이후 무려 11팀이 창단함으로써 32구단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메이저리그는 1978년 이후로 1993년 콜로라도와 플로리다, 1998년 애리조나와 템파베이 4팀이 늘어났을 뿐입니다. 메이저리그의 구단 창단이 더딘 이유는 1년에 162경기를 하며 4만 명 이상의 관중석을 채워야 하는 야구는 프랜차이즈를 감당해야 하는 시장의 규모가 다른 종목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충분한 인구를 확보하고 있지 않으면 야구단을 유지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최근의 분위기입니다. 지난해 메이저리그의 평균 관중은 최고점이었던 2007년에 비해 무려 18%의 감소가 일어났습니다. 2007년 경기당 평균 관중이 32,696명이었던 반면 지난해 평균 관중은 26,566명으로 경기당 6,000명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물론 그 사이 티켓 가격에 큰 인상이 있었지만 관중이 계속해서 줄고 있다는 건 절대 바람직한 현상일 리 없습니다. 양키 스타디움은 2009년 새로 개장하면서 기존의 5만 7천석을 4만 6천석으로 만석 가까이 줄였는데 코포 시대 선수들은 이제는 경기장에 사람이 가득 차도 예전에 압도했던 분위기를 느낄 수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2008년 53,070명이었던 양키스의 평균 관중은 지난해 38,719명으로 12,000명이 줄었습니다. 이러한 관중 감소 현상에도 메이저리그가 돈잔치를 했던 이유는 TV 중계권료의 급격한 상승이었습니다. 하지만 케이블 가입자 수의 급격한 감소로 TV 중계권료의 고공행진에도 위험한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019년 팍스로부터 14팀의 중계권을 산 발리스포츠는 코로나의 직격탄을 맞긴 했지만 얼마 전 파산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28팀으로 돌아가는 게 오히려 맞을 수도 있는 메이저리그가 이 시점에서 리그 확장을 노리고 있다는 점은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신생팀이 생기는 리그는 아무리 기반이 탄탄하다고 해도 질적 저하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1998년부터 2001년까지가 슈퍼맨들의 시대였던 건 약물 시대였기도 하지만 1998년 템파베이와 애리조나의 창단으로 인해 리그의 수준이 떨어진 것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숫자에 밝은 맨프레드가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 진행하는 리그 확장이라면 믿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가끔은 창의성이 지나치는 짐 보드는 메이저리그가 32개 팀이 될 경우 새로운 지구 개편안을 제시했는데요. 1901년부터 이어온 양대 리그의 근간을 없애자는 파격적인 주장을 한 보드는 NBA처럼 동부 컨퍼런스와 서부 컨퍼런스로 나누고 각 컨퍼런스 안에는 4개 팀으로 구성된 3개의 디비전을 두면서 철저하게 지리에 맞는 편성을 하자고 합니다. 이에 이스턴 컨퍼런스는 동부지구에 양키스, 메츠, 보스턴, 필라델피아, 북부지구에 신시내티, 클리브랜드, 디트로이트, 토론토, 대서양 지구에 볼티모어, 피츠버그, 워싱턴, 샬럿, 남동지구에 애틀란타, 마이애미, 템파베이, 내슈빌, 웨스턴 컨퍼런스는 미드웨스트 지구에 컵스, 화이트삭스, 밀워키, 미네소타, 사우스 웨스트 지구에 휴스턴, 텍사스, 세인트루이스, 캔자시티, 태평양 지구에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라스베이거스, 콜로라도, 서부지구에 다저스, 에인절스, 샌디에고, 애리조나로 지역 라이벌전을 강화시키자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디비전을 이렇게 나눈 다음 포스트 시즌 티켓을 지금처럼 디비전 우승팀과 와일드카드로 주게 된다면 너무 큰 불균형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필라델피아는 같은 지구 안에 양키스, 메츠, 보스턴이 있는 반면 애틀란타는 마이애미, 템파베이, 내슈빌이 있어 애틀란타 팬으로 오해받기 딱 좋은 안입니다. 따라서 32팀으로 늘어나게 되면 저는 결국 NBA처럼 각 컨퍼런스에서 승률대로 포스트 시즌 티켓을 주는 게 옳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긴장감이 너무 없어지게 될까요? 얼마 전 에인절스의 모레노 구단주는 코엔이 메츠를 산 금액에 해당되는 25억 달러 제안을 여러 개 받고도 구단 매각을 거부했습니다. 이는 메이저리그 구단주가 되고 싶은 사업가가 여전히 많다는 이야기이며 이들은 새 팀을 창단하는 편이 차라리 나을 수 있습니다. 과연 맨프레드는 경기를 바꾼 것처럼 리그의 전통까지 지워버리는 더 큰 파격을 단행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흥미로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